뭐 이민 생각하고 왔냐?
그렇게 보여?
뭐 하다 왔는데 한국에서?
취조하니? 내가 한국에서 못 살겠다고 생각했던 이유는 한국에서 나는 경쟁력이 없는 인간이었기 때문이야. 추위도 너무 잘 타고 뭘 치열하게 목숨 걸고 하지도 못하고 물려받은 건 개뿔도 없는데 까다롭기는 또 더럽게 까다로워요. 그래서 결심한 거야. 한국을 뜨기로.
여기서부터 다시 시작한다. 이런 마음으로.
계나야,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살아.
나는 배고프고 춥지만 않으면 정말로 좋다? 나한테는 그게 진짜 행복이야.